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 out. Oh no.
안녕하세요, 드라이브 코리아입니다. 오늘 만나실 모델은 BMW 삼 시리즈 모델입니다. 그 중에서도 삼삼공 아이 럭셔리 모델인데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천이십 년 어, 삼월, 사월에 단종이 되었지만 지금까지도 상당한 선호도가 높은 차량인데요. 혹시 이 차량 광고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광고 한번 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보시면 달리는 모든 순간이 혁신이다. 솔직히 스포츠 driving을 즐기시는 분들은 BMW 삼 시리즈 모델은 너무 만족도가 높고 선호도가 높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오늘 만나시는 차주분도 사실 스포츠 driving 또 서킷 주행도 자주 하시는 분이라서 정확하게 칠천오백 킬로미터 주행하시면서 장단점 그리고 에피소드 한번 인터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시는 차주분은 삼십 대 회사원이셨습니다. 얼마 전까지 벤츠 신형 씨엘에이 이오공을 예약, 출고 대기 중이셨습니다. 우연치 않은 기회에 BMW 센터에 방문 후 시승한 삼 시리즈가 너무 만족스러워 신차 출고하셨습니다. 사 개월 동안 칠천오백 킬로미터를 운행하시면서 느꼈던 장단점 그리고 에피소드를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차주님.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하고 이 차량 스펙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서른여섯 그 차 요섭이라고 하고요.
예.
그리고 컴퓨터 개발직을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이 차의 스펙은 이백오십팔 마력에 사십 점 팔 토크를 가지고 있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예.
순정 상태고 다른 건 손댄 건 없고요.
그럼 다이렉트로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네.
이 삼삼공 아이 이 모델 왜 선택하게 되셨나요?
네. 모델 선택하게 된 계기는 잘 달리지만 편한 차.
예.
그러니까 무조건 요즘엔 좀 빠르면 서스펜션이 딱딱한 이런 게 있는데 서스펜션이 딱딱하지 않지만 잘 달리는 차.
예. 네. 사실은 씨엘에이 이오공을 계약하시고 이 모델을 출고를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맞으시죠?
네. 네, 예, 맞습니다.
왜, 그럼 왜 어떻게 씨엘에이 이오공 대신 왜 이거를 출고하셨어요?
어, 씨엘에이 이오공을 사실 기다리고 있었어요. 출시 전부터 일 년 전부터 기다리다 나오자마자 계약을 했는데 시승을 한 세 번 정도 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전 씨엘에이 모델보다 조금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예. 예.
인테리어나 이런 것 자체가. 이제 씨엘에이는 계약을 돼 있었고 지나가다가 비엠더블유 센터가 있길래 한번 그냥 방문이나 해볼까? 이랬는데 이제 마침 거기에 차가 시승차가 있었고 바로 시승을 할 수 있었고 딱 탔는데 옵션이 일단 벤츠보다는 비엠더블유 훨씬 더 좋았고 그리고 차체도 좀 더 컸고 잘 나가기도 했고 가격도 비슷하다 보니까.
예. 뒷좌석 보시면 어 사실은 다른 뭐 타 브랜드 에이포도 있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뭐 C클래스 모델도 있지만 뒷좌석만큼은 거주 용이성이 다른 타, 타 브랜드 비해 되게 좋아요.
네.
그래서 패밀리 세단으로도 거의 뭐 손색이 없을 정도로 상당히 좋아서. 근데 이 차량을 지금 언제 출고하셨고 지금 키로수가 어떻게 되시죠?
어, 출고한 지는 한 사 개월 됐고요.
예.
지금 키로수는 칠천오백 정도.
칠천오백 킬로미터.
네.
이 차량의 가격하고 뭐 보험비, 부대 비용 같은 경우에는
어, 보험비 같은 거는 제가 백이십만 원 정도 나왔고요.
일 년에.
네.
예.
유류비는 한 달에 한 사십만 원?
이 차량 가격이 어떻게 되세요?
가격이 제가 원래 기본 가격에 옵션을 다 넣은 풀옵션이라서 육천육백 정도 됐었고요.
예. 예.
그래서 할인을 받아서 한 육천만 원에 구입하게 됐습니다.
육천만 원. 그러면은 엠에스피 모델이 있고 럭셔리 모델이 있잖아요.
네.
삼삼공 아이 모델이.
네네.
근데 왜 이 럭셔리 모델을 구매하셨어요?
어, 일단 승차감이 엠에스피는 너무 딱딱했고요.
예.
제가 또 허리 디스크가 있어서 이전에 제가 에이사오 에이엠지를 탈 때 디스크가 한번 터졌었고 <laughs> 네, 쿠션을, 쿠션을 두고 있습니다.
아. 아, 그래서 지금 여기 <laughs> 보시면 쿠션을 이거, 아, 대지고 계시는구나.
네. 근데 이 차는 그렇게 시트는 딱딱하진 않고요.
예.
승차감도 엠에스피에 비해서는 훨씬 아예 다른 차로 느껴질 만큼 승차감이 좋은데 비교 시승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이것도 지금 타보시면 아마 느끼시지 않으실까.
네. 그러시면 이 차를 지금 사 개월 동안 칠천오백 킬로미터 주행하시면서 소유하시면서 장점이 분명히 있으실 텐데 장점 팩트 있게 두 가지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네. 어, 일단 첫 번째로는 첨단 시설이 다 들어가 있어요. around view부터 뭐 음성인식, 뭐 자율주행 빠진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예.
뒤에 트렁크도 전동식으로 되어 있고 여러 가지 다 최첨단 시스템이 다 들어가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
예. 그럼 또 다른 장점 없으셨어요?
차량 크기?
음.
같은 세그먼트에 비해서 좀 크다는 거.
그쵸.
근데 이거 제가 느낀 장점이 아니고 제 와이프가 느낀 장점이기 때문에.
예. 그러면 장점이 있듯이 단점이 분명히 있으실 텐데 단점도 좀 두 가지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단점은 첫 번째는 이 차가 처음에 썬루프 쪽에 소음이 좀 있었어요. 센터에 가면은 기름칠을 해주신다고 하시는데 이것저것 알아보니까 그 고무랑 쇠 차체 여기 이게 부딪히면서 나는 소리라 그래서 테이핑을 하면 소리가 안 난대요.
예. 예.
그래서 그 테이프를 사서 제가 둘렀더니 소리가 아예 안 났어요.
아. 또 다른 단점은 없으셨어요?
단점은 출력이 조금 한 삼십 마력만 좀 더 올랐어요.
출력이요?
사실 시내에서는 솔직히 출퇴근하고 밟을 건 없는데 이전 차가 에이사오 에이엠지다 보니까 출력차가 너무 차이가 나잖아요.
예. 아. 거의 백만 원 이상 나네요.
그러니까 출퇴근하거나 운전할 때 불만은 없는데 계속 에이사오가 생각이 나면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셌으면.
예. 예.
<laughs>
아, 되게 근데 차주님한테 좀 안타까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사실은 지금 엠 삼사공 아이가 출시가 됐어요. 한 칠천오백만 원 정도 지금 출시가가 돼서 뭐 옵션 넣으면 좀 백만 원, 이백만 원 상의하겠지만, 어, 그 모델이 만약에 나왔으면 그 시승하시고 그 모델로 가셨을 것 같아요?
네네.
아니면 지금 이 차량을 그냥 타셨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걸 끝물에 딱 세 대 남았을 때 산 거라서 사실 엠 삼사공 아이가 나온다는 소리는 못 들었어요.
그쵸. 아, 딜러분한테요?
그래서 <laughs> 그걸 들었으면은 솔직히 좀 기다리지 않았을까. 간단하게 단점 하나 말씀드리자면 이 차가 그냥 삼이공 시리즈보다 한 팔백만 원 정도 더 비싸거든요.
네.
할인폭도 적고 사람들이 보기엔 그냥 삼 시리즈라는 거. 다들 물어보는 게 이거면 오 시리즈 사지. 왜냐면 오 시리즈가 지금 이거보다 싸거든요. 그래서 주변에서 어, 이걸 사지 왜 이걸 샀냐?
예.
라는 얘기를 좀 듣기는 합니다.
음, 그러면 지금 앞에 주행 좀 가면서 인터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사공 아이가 나오는데, 근데 이게 엑스드라이브가 있고 그냥 일반 후륜 모델이 있는데 왜 후륜 모델을 선택하셨어요?
어, 제가 서킷을 다니기도 하고, 그리고 제 기존에 탔던 차들이 다 전륜, 사륜으로 돼 있어서 후륜이 그렇게 운전하기 재밌다고 소문이 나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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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론 겨울철엔 안 좋지만 그래도 그래서 이제 다 전기차 시대로 넘어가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후륜차를 마지막으로 한번 타봐야 되겠다 라는 생각으로.
예. <laughs> 이 영상을 보시고 이 차량을 추천한다고 하면 어떤 이유 때문에 추천하시면, 아, 그래도 또 뭐 추천하지 않은 이유가 분명히 있을 수도 있는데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이 차를 추천해드리고 싶은 분이, 분들은 애가 있, 있든 없든 일단 결혼을 하셨고, 그리고 서킷을 즐기는 분, 그러니까 서킷 입문자가 아니고 어느 정도 서킷을 즐기시는 분.
예. 예.
그래서 이 모델은 가정이 있는데 레이싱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사셨으면 좋겠어요.
아, 만약에 추천하지 않는다면 어떤 이유 때문에 추천 안 하시겠어요?
가격이 너무 비싸요. 근데 한국에서는 솔직히 성능 이런 거 크, 그런 거 따지지 않고 크기가 어느 정도에 따라서 차를 판단하는 기준이 있어서 육천만 원 주고 이 차를 샀더라도 오천만 원 주고 산 삼천, 삼 시리즈 삼이공디랑 거의 차이가 없거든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다들 주위에서 왜 이거 샀냐, 오 시리즈 사지, 이런 게 많이 들렸었어요.
음, 예.
그러니까 큰 차가 좋다라고 하시는 분 그냥 이걸 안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
음. 이 차량 타시기 전에 어떤 차량 주로 타시고 기변하셨어요?
처음에 미니를 탔고요. 미니 엔진이 뻗어서 이 세대 미니를 탔고요. 그 다음 차를 이제 씨엘에이 이오공을 샀었고요.
예.
사륜으로 샀었고, 그 뒤에 에이사오 에이엠지를 샀었고요. 그 다음 차를 제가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를 샀었어요.
예.
시승을 해보고 허리가 너무 편해서 샀는데 젊을 땐 조금 즐기고 싶다, 근데 허리는 안 좋고 하다 보니까 승차감은 편하면서 좀 빠른 차를 선택하다 보니 삼삼공 아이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혹시 제가 엠에스피 모델을 타봐서 그런지 몰라도 한번 이 럭셔리 모델 한번 주행 살짝만 해봐도 될까요, 차주님?
네네, 괜찮습니다.
그러면 지금 컴포트에서 스포츠 모드로 한번 해볼게요. 살짝 딱딱해지는 느낌이 드는데요?
어, 약간 그렇더라고요.
그죠?
근데 그것까지는 제가 찾아봤는데 정보는 못 얻었는데 확실히 스포츠로 할 때 소스가 좀 딱딱해지는 느낌은 있어요.
예. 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분명히 삼삼공 아이 모델을 고민하시는 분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뭐 럭셔리 모델이랑 이제 엠에스피, 엠에스피 모델을 고민을 하셨을 텐데, 너무 딱딱한 세팅을 원하지 않으신다면 저 같으면 럭셔리 모델을 구매를 해서 이 모드를 컴포트를 평소에 다니시다가 서킷 주행이나 winding 산길에 다녔을 때는 스포츠 모드로 해도 충분하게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때문에 저는 럭셔리 모델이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그러면 오늘 삼삼공 아이 럭셔리 모델 지금 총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리다시피 가정이 있고 달리는 걸 좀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삼삼공 아이는 사실 지금 단종이 돼서 살 수는 없지만 삼이공디나 삼이공 아이도 럭셔리랑 M 스포츠가 따로 있어요, 모델이.
예. 예. 아, 예, 맞아요. 예.
그래서 럭셔리 모델을 선택하시는 게 조금 가족들이나 뒤에 앉는 분들에 대한 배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리고 좀 오해하시는 게 엠에스피에 비해서 럭셔리가 좀 움직임이 부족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솔직히 타기에는 별 차이는 못 느끼고 있어서 지금 가족들이 있으신 분들이 좀 젊게 경쾌하게 차를 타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뭐 벤츠보다는 비엠더블유
예. 솔직히 똑같아요.
음, 예, 맞습니다.
추천드립니다.
예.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거는 사실상 삼삼공은 가격이 너무 비싼데 삼이공디나 삼이공아이가 사실 지금 할인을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사천 후반대에 살 수 있는데 그 정도면 충분히 fun driving 하시면서 그리고 가족들도 태우고 다닐 수 있는 너무 좋은 가격의 차가 아닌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요즘 차들이 이거 두 개 다 가지고 있는 차들이 별로 없거든요.
이 BMW 330i 럭셔리 모델 오늘 차주분이랑 인터뷰하는 좋은 시간 가졌는데요. 사실 이게 아까 계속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지금은 공식적으로는 딜러사에서는 지금 판매가 지금 다 끝난 상태고, 삼이공 아이랑 또 다른 삼이공 디 모델이랑 또 엠 삼사공 아이까지 지금 판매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삼 시리즈 모델 가운데 제가 만약에 선택함에 있어서 가족이 있다고 하면 저는 삼삼공 아이를 좀 선택할 것 같아요.
<laughs>
기회가 되신다면 비엠더블유 그쪽에서 이제 시승을 한번 해보시거나 요즘에 주행도 할 수 있으시니까요.
네네.
예, 한번 시승을 해보시고 좋은 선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비 피해가 너무 많으셔서 장마철이고 영상을 저희가 많이 업로드를 못했는데요. 예, 앞으로도 좋은 영상 이제 업로드 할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유익하셨다고 하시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저희가 영상 이제 제작하는 데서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또 유익한 영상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Let me know, let me know when I get closer. When I get closer.